양평부동산 나라입니다. 이억대에 마련을 하실 수 있는 양평 전원주택 매물입니다. 어, 보이시는 전원주택은 대지 면적이 백오십이 평이고요. 어, 주택 면적이 지금 삼십이 평입니다. 실거주하시기 딱 좋은 그런 매물이고요. 이 층 주택 중에서도 어, 실거주하시면서 내내 관리하시면서 사셨기 때문에 창고 부분도 보시면은 옆쪽에 산자락에 붙어서 이렇게 텃밭이나 이런 것도 자연스럽게 하고 계시고 옆에 공기 좋은 그런 전원 마을 안에 있습니다. 어, 전체가 한 삼사십 가구가 모여있는 전원 마을 안이라서요. 굉장히 안정적으로 사실 수가 있고요. 어, 조금만 나가시면은 용문역이 한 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있고요. 어, 전원 마을 안에서 사시는 그런 주택들은 굉장히 안정감 있게 주택을 실거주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어, 앞에 마당은 아주 넓지는 않고요. 현재 지금 어, 대지 면적이 백오십이 평, 건물 면적이 삼십이 평이기 때문에 어, 관리를 뭐 엄청 많이 하셔야 되는 그런 주택은 아니고요. 앞마당 조금 있고 옆쪽 산자락으로 텃밭을 일부분 하고 계십니다. 어, 일 층이 이십사 평이면서 방 두 개와 욕실 하나가 있고요. 이 층에는 계단을 올라가서 여덟 평 정도 되는 곳에 방 하나, 욕실 하나 이렇게 있는 형태고요. 어, 보이시는 본주택은, 어, 목조주택으로 지어졌기 때문에, 어, 준공이 지금 이천십육 년 준공입니다. 한 구 년 정도 흐른 그런 주택인데요. 관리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. 옆쪽에 다용도실을 포함해가지고, 어, 실거주 하시면서 사시면서 이모저모 만져 놓으셨기 때문에, 어, 거주하시기 좋은 그런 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이억 팔천만 원에 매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. 어, 약간의 조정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경기도 양평군 용문면 광탄입니다. 광탄이는 광탄 유원지라고 치시면은 그 인근이기 때문에 광탄 유원지 한번 쳐보시면은 거리감이 나오실 것 같고요. 서울, 서울에서는 대략 한 시간 십 분 정도 걸리는 용문면에 위치한, 어, 전원주택입니다. 이억 팔천만 원에 진행을 하고 있고요. 어, 공기 좋은 숲속 자락에 있는 그런 전원주택 마을 안에 있습니다. 네, 편하게 사실 수 있는 양평 전원주택 매물이고요. 어, 보이시는 것처럼 소박하게 텃밭 하면서 이렇게 지내실 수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. 이억 팔천만 원에 진행을 하고 있는 양평 전원주택 급매물이었습니다. 양평부동산 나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